소만. 풍년을 기원하는 모내기의 시작, 소만. 24절기 중 여덟 번째 절기인 소만은 음력 4월, 양력 5월 20일 무렵에 들며 태양의 환경이 60도에 이를 때다. 옛 중국에서는 소만 후 15일을 5일씩 3으로 나누어 절기의 특징을 표현했는데, 초후에는 씀바귀가 뻗어오르고 중후에는 냉이가 누렇게 죽어가며 마지막 마루에는 보리가 익는다고 했다. 이때가 되면 본격적인 여름철로 접어들게 된다. 신록이 우거진 산과 들판은 푸르게 변하고 찔레와 아카시아 등 산야의 식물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다. 때맞춰 농작물들 역시 많은 변화를 보인다. 밀과 보리의 이삭이 올라오고 고추와 토마토, 가지꽃이 피며 오이와 호박, 수세미 덩쿨이 느리게 뻗어나가기 시작한다. 이 시기를 가리켜 부엌의 부지깽이도 밭일 거들고 발등에 오줌 싼다는 말이 전해진다. 이 속담처럼 이때가 되면 농부들은 1년 중 가장 바쁜 계절로 접어들게 된다. 가을 거지인 추수 이전에 여름 거지인 하수가 시작되고 보리베기를 비롯한 여름 작물의 수확과 함께 각종 밭작물의 김매기, 그리고 무엇보다 모내기가 시작되는 때가 바로 이맘때다. 과거 벼농사 중심의 농경사회에서 우리 선조들은 소만을 모내기 시작의 기준으로 삼았다. 농부에게 있어 모내기는 1년 양식을 심는 매우 중요한 일이다. 기계화된 지금과 달리 과거의 모내기는 가까운 친척이나 이웃, 인접한 논주인과의 품앗이로 이루어진다. 이때 논임자는 음식을 장만하여 마을 사람뿐 아니라 나그네까지 대접하였으며 안주인은 밥 한 숟갈을 논에 떠넣으며 한마지기에 한 섬씩 나오도록 도와줍소서 하고 축원을 하기도 한다. 소만바람에 설늙은이 얼어 죽는다라는 말이 있다. 이는 소만 무렵에 부는 바람이 몹시 차고 쌀쌀하다는 뜻에서 생겨난 속담으로 실제로 이 무렵에 가뭄이 드는가 하면 남해안 지방은 비가 잦고 때로는 초여름 장마기에 접어들기도 한다.
흔히 보릿고개란 말이 해당되는 시기가 바로 이때다. 봄떡을 꿈에서만 보아도 살이 찔 것 같다는 속담처럼 이 무렵은 이른바 초근 목피로 끼니를 때우는 식량 사정이 매우 어려운 시기였다. 이 무렵 행해졌던 풍속 중에 하나가 바로 봉선화 물들이기다. 이는 봉선화의 붉은색이 병마를 막는다는 믿음에서 생긴 풍속으로 첫눈이 내릴 때까지 손톱에 봉선화 물이 남아있으면 첫사랑을 만나게 된다는 의미가 오늘날까지 전해져와 요즘도 손톱에 봉선화 물들이는 광경을 찾아볼 수 있다. 만물이 성장하는 절기 소만. 따가운 햇볕에 구슬땀을 흘리며 모내기를 하는 농부들의 손길에 가을 들녘의 풍년을 기원하는 희망이 담겨 있다.